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년제나 삼 년제 전문대학을 졸업하고서 취업이나 학벌의 차이를 느끼고 전공심화 과정이나 편입 혹은 학점은행제처럼 학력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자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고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기반으로 현실적인 조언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문대에 원하는 학과에 꿈이 있으셔서 들어가신 분들도 분명히 있겠지만 본인의 내신과 수능 성적에 맞춰 학교에 입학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게 들어간 학교를 졸업하고서 취업을 하고자 했을 때 취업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거나 기사 자격증을 소지한 사람과 비교해봤을 때 경쟁력에서 밀리는 건 너무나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스펙을 올리기 위해서 학력 개선을 할 방법을 찾으시는 분들은 전공심화과정, 편입, 학점은행제까지 다양한 학력 개선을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어떤 것이 더 좋을지 선택의 기로에 부딪히게 되고 그렇게 고민만 하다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태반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각각의 특징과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릴 테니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학벌로만 봤을 때 추천드리는 건 당연히 편입입니다. 영어나 수학을 공부해야 한다는 것과 난이도가 조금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네임밸류가 있는 학교에 편입학을 할 수 있고 학력뿐만 아니라 학벌까지 챙겨갈 수 있다는 분명한 장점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을 다닐 여력이 되는 상황이고 열심히 준비해서 내가 합격할 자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가장 먼저 편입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단순하게 학벌을 중요시하는 게 아니고 단순히 학력 개선을 희망하시거나 대학원 진학에 목표가 있으신 분들은 전공심화 과정과 학점은행제 과정 중 어떤 선택이 올바른 선택일까요? 두 과정 모두 학사학위를 목표한다는 점, 기사 자격증 응시가 가능하다는 점, 대학원에 지원할 수 있다는 점까지 모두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전공심화 과정, 말 그대로 내가 다녔던 모교를 추가적으로 다니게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프라인 출석 수업으로 진행되고 직장을 병행하면서 과정을 진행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합니다. 반면에 학점은행제 수업은 전공별로 모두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전공이 온라인 수업으로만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을 병행하면서 수업을 듣기에 무리가 없고 추가적으로 내가 졸업한 학교에 학점을 끌고 와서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존재하는데요. 여기서 또 내가 대학을 다니면서 취득했던 산업기사 자격증이 있다라고 한다면 산업기사 자격증 또한 학점으로 인정이 되고 그만큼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제 전문대를 졸업한 학생의 경우 빠르면 일 년 만에 사 년제 학력을 취득하는 케이스도 있고 삼 년제 전문대를 졸업한 학생의 경우 빠르면 한 학기만 해도 학사학위를 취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전문대를 졸업하고서 어떤 방법으로 학력 개선을 하는 게 좋은 방법이 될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 방법들을 한번 설명드려 봤습니다. 물론 학습자 개인이 목표하고자 하는 바에 따라서 전공심화 과정이 더 좋을 수도 있고 학점은행제 과정이 더 좋을 수가 있는데요. 다만 제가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순 학력 개선이 목적인지 대학원 진학이 목적인지 혹은 학벌 개선이 목적인지 그 목적이 무엇인지 뚜렷하게 정하고 확실하게 파악해서 꼭 그에 맞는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습자 개개인마다 최종 목표는 다르기 때문에 제가 결과론적으로 어떤 과정이 정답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위에 보이는 카톡 아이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신다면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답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학점은행제 종민쌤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